Go go go! Go go go! 우리는 지금 with Esther and we are going to Cheongsong.
Yes,
Cheongsong. Yeah!
안녕하세요, 데보라입니다. 오늘은 필리핀에서 온 에스더와 함께 당일치기 여행을 갑니다. 우리나라의 겨울을 만끽하고 싶어하는 에스더를 위해 경북 청송군 주왕산면에 있는 Cheongsong 얼음골에 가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약 두 시간 정도 걸리네요. 오전에 일정이 있어서 거의 오후 세 시가 다 되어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거 쌤, 저거 선생님은 뭐라 하더라?
오!
한국말을 영어처럼 해,
Oh my God.
하세요 하면서. 오, 아, 이런, 이런 유잖아요. 맞죠? 우리가 가려고 하는 곳이.
와!
여긴 아니죠?
여기 아니었으면 좋겠다. 여기야?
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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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Good, good.
Good, right?
예, 예. 와. Good, 어, very. 와. 우. 야.
그거 아니에요?
와. 와. Wow. 진짜 멋지다.
She is Esther from Philippines.
Philippines.
<laughs> Do you like this place?
Very much 좋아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야, 너무 추워요, 근데. <laughs> 근데 너무 멋져요.
Good.
Right?
Yes, really good.
Yeah, this place is wonderful. Yes.
이제 적응이 됐네.
여기 적은데? <laughs> 여기 이거 와 진짜 끝내줍니다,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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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춘차! 춘차!
우후!
예! 예!
미쳤다.
가까이야, 가까이, 커, 커, 커. 야, 너무 좋아요. 너무 멋져요. 우리나라에 이런 데가 있다니.
Good! 청송 얼음골.
Esther, say something.
Ang ganda po dito.
<laughs> Maganda po dito. What means maganda po dito?
Ah, it's beautiful here.
아하, yeah, it's beautiful here.
Ah, yeah. Wow, yes.
Yeah.
Yeah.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Yeah.
가까이, 가까이.
예, 예, 예. 미쳤어. 갈라니까 아쉽지? <laughs> 얼음이 됐어? 와, 여기서 찍는 것도 멋있다. Hey, 데브라! Good! Go, go, go! 예! 여기는 우리 송어 횟집에 왔어요. 여기도 너무 멋진 거 아니야? 아, 어, 따뜻해. 야, 송어회.
송어는 단백질이 풍부하면서 칼로리가 적어 체중 조절 시 도움이 되고 디에이치에이와 칼슘이 풍부하여 두뇌 발달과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우리 필리핀 친구 에스더는 민도로섬이 고향이지만 학교 때문에 마닐라에서 지내고 있는데요. 생선을 좋아하는데 아직 회는 먹어보지 못했다고 하여 청송에 오면 꼭 먹고 가야 한다는 맛도 좋고 몸에 좋은 송어를 먹으러 왔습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어딜 가나 야채가 많이 나와서 건강에 좋을 것 같다고 하네요.
Cheongsong 안녕. <laughs>